아, 쟤는 가습기인데요. 정말 비춥니다.
아까와 다르게 거의 반쪽이 됐는데? 손도 힘을 다 풀었어. 지안이 방을 공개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요건 뭔가요?
이거 수유의자 당근에 온 거고요.
아, 당근에 온 거야?
음, 상태 좋은 걸로 해서 가지고 왔고, 어, 옆에 요거, 요 스툴까지 포함된 걸로 해서 가지고 왔는데 발받침으로는 잘 안 쓰고 약간 뭐 올려놓는 용도로?
이것도 같이야, 밑에? 스툴?
보통 이거 수유 시트 올려놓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거 올려놓고.
아, 담요는 왜 있어?
담요는 원래는 새벽에 나 이제 추울까봐 오빠가 갖다 준 건데 이 수유 시트를 놓고서 하는데 각도가 안 맞아서 저기다 올려놓고 각도를 조금 오- 높여가지고 해서 주는.
아, 아, 꿀팁이. 얘가 캠?
응, 그게 이글루 홈캠. 그리고 거실에도 하나 더 있어.
어, 얘는 뭐야?
그거는 젖병 워머인데 아까 새벽에 얘가 갑자기 밥을 안 먹길래 혹시나 식어가지고 안 먹나 해가지고 잠깐 썼다가.
음, 괜찮네.
음. 근데 막 엄청 필수템까지는 아닌 것 같아. 어차피 분유 먹이는 사람들은 보온병 있으니까.
이 침대는
일룸 거 푸시노 슈퍼 싱글 사이즈로 샀고요.
근데 여기 뗀 거야? 원래 이 박혀져 있는데?
응, 뗀 거야. 여기, 여기 있어 지금. 왜냐면 이게 문처럼 이렇게 막 열리는 게 아니라 그냥 딱 고정돼 있는 거라서 우리가 다니려면 넘어 다녀야 되거든.
아, 그냥 왔다 갔다 하기 편하게.
응, 근데 이제 지안이가 아직은 막 굴러다니고 그러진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놔서 우리가 밑에 여기서 자.
다음은 기저귀 땐가요?
기저귀 관리되죠.
기저귀 가리대.
네, 기저귀 관리됩니다.
얘는 뭐야, 근데? 왜 달려있어?
보니까 여기다가 다 쓴 기저귀를 넣어놓고 저기다가는 뭐 물티슈 같은 거 버리세요 라는 용도긴 한데 안 써요.
어. 그냥 바로 버리는 걸로?
저기, 저기 매직캔 있으니까.
바로 옆에 있으니까 좋긴 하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저기다가 바로 넣어버리지.
동선이.
그래서 얘도 당근.
얘도 당근? 아주 잘했네.
음, 요거는 이제 선물 받은 건데 이거 방수 패드.
아, 기저귀는
페넬로페 S 사이즈 쓰고 있습니다. 그냥 특각? 이게 지안이가 아직은 막 발진 같은 게 딱, 딱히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아무 브랜드나 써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
음. 여기는 각종
이제 보통 기저귀가 있어 기저귀도 갈지만 목욕하고 나와서 이제 로션도 발라주고 옷도 여기서 갈아입히고 하니까 로션 여기 있고, 이거는 체온계 받은 거라서 귀에 다는 게 아니라 이마나 이런 데 피부에다가 하는 거.
아, 이거 로션? 아,
그리고 건티슈, 이건 구강 티슈, 그리고 요게 접착 면봉.
예뻐.
그리고 이게 면봉이랑 오일이랑 비판테.
여기 옷?
네, 이건 트롤리. 위에는 손수건.
손수건.
어, 이게 물티슈 케이스인데 다이소 거. 여기다 저 이렇게 켜, 켜켜이 해가지고 거즈 두 개, 요거는 이제 저거 엠보 옷.
밑에는 옷. 자주 입는 옷?
그래서 응, 여기 bodysuit 있고, 여기 모자나 양말 같은 거 있고, 밑에 내복이랑 그런 거 좀 있고.
맞네, 옷.
음, 옷이 없진 않아. 그리고 너가 많이 사다 줘가지고.
헤헤, 제 몫이 좀 있군요.
음. 그 밑에는 이제 뭐 수건이나 그런 거, 잡다한 것들.
적당. 얘는 뭔가요?
아, 쟤는 가습기인데요. 정말 비춥니다. 백색 송기는 요거예요. 말랑하니 거. 선물 받은 거고.
아하. 잘 쓴다면서?
어, 잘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입면하고 나서 좀 연장하는 데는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지안이 잘 입는 스와드럽.
아, 아까도 요거 하고.
음, 낮에는 좀 더울 수 있으니까 요 메쉬로 해주고 있고, 저녁 잠 잘 때는 요거 bamboo 소재. 음, 우리 지안이는 그 모로반사가 심하기 때문에 스와들업이 없으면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이 밤에, 이 방의 주인공. 지안이. 이렇게 룸투어를 한번 해봤습니다.
준비! 발사!
풀쇼! <laughs> 살짝 무서워하는.
발사! 그럼 엄마 약하게 해줄게. 발사! <laughs> 너가 해놓고 놀라면 어떡해. 발차기는 너가 한 거야.
아, 이렇게 발로 미는구나.
응, 그러니까 하는 거야. 내가 그냥 쑥 해주는 게 아니라 얘가 발로 밀 때 맞춰서 해주는 거야.
아, 아,
제니 준비! 발사!
아, 그러네.
몰랐어?
어, 몰랐어.
<laughs> 준비! 발사! 발사!
어, 배고파. 지안이 맘마 기다리는데 엄마가 밥 가져온대. 어.
가자, 지안아. 맘마 먹으러 가자.
맘마.
맘마. 자.
지안이 이모만 오면 안 들어요.
그래도 오늘 이모 왔는데 안 자고
그러네.
이모랑 놀았어, 지안이. 자, 떡받이 하면은 엄마 맘마 주는 걸 했지.
아니, 근데 밥 먹을 때 되니까 눈이 땡그래졌어.
자, 맘마.
와, 엄청 좋아해.
엄청 좋아하지. 맘마인데.
맘만데. 이렇게 먹이는구나. 어, 자세 편하다.
응. 이렇게 편한 자세를 찾기까지 좀 걸렸어.
애기도 편하고.
응. 나도 손목 안 아프고.
아니도 편하고.
아이고, 지안이 신났어. 맛있게 먹어, 지안이.
어, 맘마 진짜 잘 먹는구나.
어, 잘 먹어. 그래서 어제 병원 갔는데 선생님이 몸무게가 많이 늘었네요? <laughs>
몇, 몇 그램이야, 이제? 몇 킬로?
이제 오 점 이 킬로그램.
오 점 이 킬로?
응, 이 킬로그램 쪘어, 태어났을 때보다.
많이 컸네.
많이 컸지.
어.
원래 백 일 때까지 태어난 몸무게 두 배가 돼야 된대. 근데 백 일 되면은 더 클 것 같은데?
아, 넘을 것 같은데?
어, 칠 킬로그램 될 것 같은데, 지안이?
<laughs> 근데 이게 원래 이, 이 옆에 입이 포인트인 거 알지?
아, 그치. 입이. 근데 윗입술이 지금 안 나왔다. 이렇게 해서 윗입술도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윗입술도 나와서 약간 그 피시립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윗입술이 잘 안 나오네.
어, 맞아.
이 손 이렇게 앙 쥐고서 먹는 거 봐. 너무 귀엽지 않냐?
그니까. 언니 옆에, 옆에 요선도 귀여워.
열심히 해야지. <laughs> 얘 되게 식탐이 있는 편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음.
엄마를 닮아서 그런가 보지?
안 담을 수가 있나? 어, 우유 양이 상당히 많네.
백사십 밀리리터. 근데 이거 한 십오 분 정도면 먹어.
한 번에?
응.
어. 눈이 진짜. 아까와 다르게 거의 반쪽이 됐는데? 손도 힘을 다 풀었어.
지안아, 다 먹고 자자. 지안아, 일어나세요, 이지안. 근데 얘 발 만지면 깬다.
어, 눈, 눈이 선, 점점 선명해지.
왜냐면은 발 간지러움 엄청 타거든. 먹는 속도도 느려지셨어요.
졸려, 졸려.
자기 거의 다 먹었어. 조금만 더 먹고 자자.
지금 입술이 귀여워졌죠? 눈도 귀여워졌어.
아이고, 지안이 다 먹네. 지안아, 다 먹었어.
오,
아이고, 잘 먹었다. 아이고, 잘 먹었다, 지안이.
너의 트름을 보여줘.
자, 우리 지안이 트름을 봅시다.
<laughs> 웃으면 안 돼.
아이고, 지안이 트름도 잘해. 우리 지안이 트름 잘해요.
아유, 진짜 잘하네.
거의 트름 안 치자마자 하지.
어. 아유, 소화력이.
그래도 조금 더 소화시키고.
트름 처음 들어봤는데 진짜 약간 좀 웃기다.
아니, 근데 이건 그래도 그렇게 큰 편은 아니야.
아, 진짜?
진짜 클 때도 있어. 정말 용트름 할 때도 있어.
진짜 트름 잘하는 거다.
응, 진짜 잘해. 아이고, 싫어.
아, 이거 트름하는 자세야?
아이고. 응, 이거 트름하는 자세야. 어, 싫어. 알았어, 안 해줄게. 안 할게.
나는 왜 사진에 V 하는 자세가 있나 했는데.
아, 이게 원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트름 시키는 것도 있는데, 근데 이렇게 하면 얘가 자다가도 깨거든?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뭐 깨울 때도 이렇게 많이 하고, 이미 트름을 했기 때문에 굳이 이 자세는 안 해도 되지만,
아, 나는 형부가 괴롭히는 줄 알았어.
아. 그리고 난 마지막엔 이렇게 해서
토닥토닥으로 마무리.
이렇게 이렇게 위로 쓸어주는데 이때도 되게 뻗대.
아.
이거 봐. 거의 다리를 슬라 그래. <laughs> 자, 터미타임 하는 거 아니야 지금? 터미타임 하는 거야?
음, 진짜 이렇게 쉬었다가 먹네.